안녕하세요. 코인대학티비 이교수입니다. 이전 영상에선 총 집합 영상 삼 편을 준비했었는데요. 이해하기 쉬웠다고 말씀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따라온다고 정신이 없다는 분과 머리에 쥐가 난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 외에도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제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이런 사진이 올라왔다가 지워졌다고 하는데요. 무슨 의미를 뜻하는 사진일까요? 제 눈에는 현재 사십육 케이지만 구십삼 케이까지 갈 것이다. 즉 일억까지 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어제 위와 관련해서도 도지코인이 강한 장대 양봉이 나왔었죠. 도지코인 홀더분들 조금 더 힘내시길 바랍니다. 지금 장은 불안한 장이지만 저 또한 여기서 죽지 않고 분명히 일억까지는 갈 수 있을 거다. 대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은 합니다. 물려서 괴로우신 분들은 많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시고 위기를 기회로 극복할 수 있는 날이 올 거니까 우리 다같이 인내해보자고요. 다음으로 구독자와 함께하는 댓글 코멘트 시간이죠. 자막티비님, 올해 초 시작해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네요. 소액이라 그러려니 하는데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소위 물렸다고 했을 때 매도를 하고 매수대를 기다려야 하나요? 아님 이왕 물린 거 그냥 내버려둬야 하나요? 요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물려있다면 가장 좋은 선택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없지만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본인만의 규칙을 잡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처음 매수하기 전에 이 분할 매수를 할 것인지 사 분할 매수를 할 것인지 정해두시고요. 보유할 코인 개수도 백화점이 되면 안 되니까 두 개에서 세 개 사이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보시고요. 손절 라인도 마이너스 몇 프로 됐을 땐 손절하고 현금 확보를 하겠다라고 기준을 잡아두시는 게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마냥 불장일 때 손절하시는 건 안 좋고요. 비트의 지지 상황을 보고 판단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억 모우 기러기님, 시아, 솔라나, 폴카닷, 체인링크, 베이직 어텐션 토큰, 이더리움 현재 백 퍼센트 현금 보유 중입니다. 포트폴리오로 어떤가요? 현금 확보는 굉장히 잘해두셨는데요. 포트 구성도 좋지만 개수가 너무 많다라고 생각은 들고요. 두 개에서 세 개 내지로 집중 공략하셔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영상을 보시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은 환영합니다. 댓글을 통해서 꼭 질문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교육 영상을 통틀어 제작하는 시간 사 편이 되겠습니다. 핵심 내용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즌 쓰리를 종료하고 종합지표 영상이 끝나고 나면 시즌 포를 시작하게 될 건데요. 시즌 포는 구독자분들의 보유 코인이나 관심 있어 하는 코인들을 댓글을 통해서 다뤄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필요한 분석 코인 혹은 관심 코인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제작해보도록 하고요. 이미 한번 어떤 코인 분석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셨으면 추가로 분석 요청은 안 하셔도 됩니다. 댓글 집계를 통해서 제일 많이 나온 코인을 위주로 분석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 외에 급등코인 정보, 지표에 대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 링크를 통해서 정보 공유방에 입장 가능하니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시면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종합지표 교육 영상 사 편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지난 삼 편에서는 엘리엇 파동, 피보나치, N파동, 지지와 저항, 헤드앤숄더 다섯 가지 교육에 대해서 요약해보았었죠. 오늘도 다섯 가지 교육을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거의 다 끝나가니 공부하느라 머리 아프시더라도 머릿속에 꼭 기억하셔서 본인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준비한 교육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락 유형을 피할 수 있었던 M 패턴 매매법이죠. 바로 보시죠. 우리가 배웠던 패턴들 중에서는 W 반등 패턴, N 눌림목 패턴, 헤드앤숄더 패턴, 역헤드앤숄더 패턴 이런 것들이 있었죠. 간략하게 배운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고 시작할게요. W 반등 패턴은 빠른 급등 코인을 잡아낼 수 있었던 패턴이고, N 눌림목 패턴은 상승 추세던 하락 추세던 눌림목에 진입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패턴이고, 헤드앤숄더 패턴은 큰 하락을 피할 수 있는 패턴이고, 역헤드앤숄더 패턴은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패턴이라고 배워보았습니다. 이전 영상들을 보시면 다 나와 있으니 못 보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배워볼 패턴은 M 패턴인데요. 기본 개념부터 아셔야겠죠. M 패턴은 뒤에 고점보다 앞에 고점이 낮습니다. 앞에 고점에 전고점을 뚫으려 하는 상승 추세를 보여주다 보니 대부분 여기서 매수하셨다가 고점에 물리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즉 오 퍼센트만 먹으려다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물리는 구간이 되는 건데요. 차트로 보도록 할게요. 헤드앤숄더도 나왔지만 M자 패턴 이후에 큰 하락이 나온 걸 확인되실 거고요. 다음 차트, M 패턴 이후에 큰 하락, 다음 차트, M 패턴 이후에 큰 하락, 다음 차트, M 패턴 이후에 큰 하락, 다음 차트, M 패턴 이후에 큰 하락. 어, 잠시만요. 분명 M 패턴을 이용해서 코인을 추천드린다고 했었는데 M 패턴은 하락만 나오는 것 같은데 시청자를 구렁 속으로 빠뜨리는 건가 라는 생각 드셨을 겁니다. 절대 아니죠. 일단 M 패턴의 하락 유형도 알아야 이 유형을 피해서 위기를 기회로라는 말이 있듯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즉, 단점을 알아야 장점으로 순화시킬 수 있다, 이런 말인데요. 최근 저희가 샌드박스라는 코인을 추천드렸었죠. 샌드박스를 가지고 설명드릴게요. 이전 교육 시간에 헤드앤숄더 패턴을 배워보았었죠. 헤드앤숄더 패턴은 강한 상승 추세일 때 나오는 패턴 중 하나이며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깨, 머리, 어깨로 해서 어깨끼리의 주가의 금액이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추가 꿀팁 차원에서 말씀드리면 헤드앤숄더가 되려는 과정에서 다음 어깨가 머리의 고가를 돌파한다면 세력이 진입을 하고 있다. 즉 금액을 컨트롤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락 추세에 나왔던 거래량을 유심히 보셔야 되는데 상승 추세에선 이렇게 강한 자금이 들어온 모습으로 확인되고요. 하락 추세에서는 그에 걸맞는 큰 자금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 즉 저점에 산 개인들이 여기가 끝이겠지 하며 시세 분출 시 수익 실현 매도에 해당하는데요. 여기서 나온 말이 좀만 버틸걸, 내가 파니깐 올라가 버리네, 나는 더 싼 값에 잡았었는데 이제는 못 잡겠네 라며 껄무새 시전하고 쳐다보지 않죠. 그런 매물들을 세력들은 목표 금액까지 올리기 위해서 야금야금 하락에서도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위와 같은 윗꼬리가 달리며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것을 작업이라고 표현하죠. 다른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강한 수급의 거래량에 비해 음봉 거래량은 적은 모습으로 확인되고요. 그 뒤에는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윗꼬리가 달리며 개인들에게 어느 정도 물량을 넘긴 걸 확인됩니다. 모두 쉽게 이해되셨을까요? 점점 패턴이 많아지니 머릿속이 복잡해졌나요? 너무 완벽하게 하기보다는 이런 패턴도 있구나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쌍바닥 패턴입니다. 함께 보시죠. 이전에 배웠던 더블유 상승 패턴과 비슷한데요. 다른 점을 설명드리면 더블유 상승 패턴은 뒤에 저점보다 앞에 저점이 높았었고 이격도 또한 뒤에서 앞으로 갈 때 좁아져야 되고 하락의 거래량을 앞뒤로 체크했어야 됐었죠. 근데 쌍바닥 패턴은 간단합니다. 바닥 부분 저점이 서로 일치하는 모습이고요. 세 가지 패턴으로 나눠서 볼 수도 있는데요. 밑에 저점이 일치한 쌍바닥 패턴, 앞에 저점이 더 낮은 쌍바닥 패턴, 더블유 패턴과 마찬가지로 앞에 저점이 더 높은 패턴, 이렇게 나눠집니다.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 절대 내려가는 추세에서는 세 패턴 모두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즉 내려가는 흐름을 끊어서 타이밍을 맞출 생각하지 마시고요. 안전하게 반등 나오는 부분에서 매수하시는 게 그나마 안전합니다. 다만 코인마다 무빙이 다르고 패턴 다르기 때문에 과거의 패턴들도 잘 찾아보고 활용하셔야 합니다. 이해하신 걸로 알고 차트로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이런 큰 상승이 나와주었죠. 상승 나오기 전을 한번 보면 여기 부분의 쌍바닥 패턴, 앞에 저점이 낮은 낙폭 구간의 패턴이죠. 그러면 저항 돌파를 시도하는 반등 나오는 부분에서 매수, 그 뒤에는 큰 폭 상승, 여기도 동일하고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는 쌍바닥 패턴의 앞에 패턴들과는 다르고 쌍바닥의 저점이 같은 모습으로 확인되고요. 이런 식으로 최근 앞에 저점이 더 낮은 낙폭 구간의 패턴들이 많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차트도 볼게요. 현재는 이렇게 강한 불기둥이 나오고 세력들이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겨서 윗꼬리 달린 모습이죠. 상승 때 거래량이랑 하락 때 거래량이 많은 건 물량을 개인들에게 많이 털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이전에 추천드렸던 이유는 쌍바닥 패턴의 모습과도 같고 더블유 반등 패턴도 포함되어 있어서 단기 상승 코인으로 영상에 나가긴 했었죠. 이전에 힌트를 많이 주었던 코인입니다. 보시면 쌍바닥 앞에 저점이 낮은 패턴, 쌍바닥이 일치한 패턴, 쌍바닥 앞에 저점이 낮은 패턴. 항상 제가 말씀드린 매수자리 이후에는 상승이 나오는 일정한 패턴으로 보이죠. 정확히 이해되셨을까요? 이제 패턴들도 어느 정도 눈에 익으셨을 겁니다.
실전에 대입해서 활용해 보셔도 되는 단계까지 오셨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지표 중 하나인 엠에이씨디 영상이고요. 같이 보시죠. 일단 엠에이씨디란 무엇인가부터 아셔야겠죠. 엠에이씨디는 이동평균선의 수렴과 확산을 이용한 보조지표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제럴드 아펠이 만든 주가의 기술적 분석에 사용되는 지표인데요. 구성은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선, 시그널선, oscillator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엠에이씨디선은 최근 십이 일의 평균 금액과 최근 이십육 일 평균 금액의 차이를 곡선으로 만들고요. 시그널선은 구 일 동안 엠에이씨디의 평균 값이고요. 엠에이씨디선의 후행성을 극복하기 위해 만든 선입니다. 즉 후행성을 극복하기 위해 만들었으면 엠에이씨디 선보다는 상승 신호를 먼저 발견한다는 거겠죠. 영을 기준으로 위에 있으면 상승 국면이라 불리고요. 영을 기준으로 아래에 있으면 하락 국면이라고 불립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은 엠에이씨디 선이 영선을 상향 돌파할 때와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할 때 두 위치가 되겠고요. 매도하는 시점은 엠에이씨디 선이 영선을 하향 돌파할 때랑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을 하향 돌파할 때 두 위치가 되겠습니다. 좀 어렵긴 하죠. 천천히 메모하면서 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oscillator는 엠에이씨디 마이너스 시그널인데요. 위로 돌파할 때 매수 신호고 아래로 내려갈 때는 매도 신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병행해서 사용한다면 금상첨화겠죠. 그럼 어떻게 설정하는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지표를 누르시고요. 엠에이씨디라고 입력하시고 체크, 설정 누르시고 엠에이씨디는 검은색, 불투명성은 백 퍼센트, 두께는 두껍게, 시그널선은 주황색, 불투명성은 백 퍼센트, 두께는 두껍게, 히스토그램 빨간색, 불투명성 백 퍼센트, 두께는 두껍게 확인해 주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설정됐을 겁니다. 모바일도 차트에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설정을 누르신 후 하시면 됩니다. 되셨으면 차트로 설명해 드릴게요. 가운데가 영입니다. 엠에이씨디 선이 영을 위로 돌파했을 때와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할 때와 oscillator가 위로 올라갔을 땐 매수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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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수 자리 이후에는 전부 위로 상승. 매도 타점은 엠에이씨디 선이 영선을 하향 돌파할 때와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을 하향 돌파할 때와 oscillator가 아래로 내려갔을 때 매도였죠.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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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도자리 이후에는 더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차트로 대입해보니 확실히 이해되셨을 겁니다. 엠에이씨디 지표 설정은 설정해보신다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자부합니다. 꼭 설정해서 해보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는 코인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정보 찾기 영상입니다. 바로 보시죠.
그러면 급등하기 전에 급등할 만한 확률이 높은 코인들을 찾아서 미리 들어가 있는 게 가장 좋겠죠. 여태까지는 정보 없이 매수하다 보니 유튜브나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거나 카더라라는 확실하지 않은 소문들로 매수해보셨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언제 오르는 거지? 혹은 고점에 매수한 뒤에 마이너스가 심한 분들이 꽤나 많은 걸로 보이는데요. 차트 분석도 도움이 되시겠지만 재료로 인해서 상승하는 경우도 꽤나 많습니다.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저랑 깐부니까 좋은 사이트를 하나 공유해드릴게요. 코인 마켓칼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웬만해서는 여기 나와 있는 정보들이 수익에 도움을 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일단 주소에 코인 마켓칼 닷컴을 입력하시고요. 댓글에 같이 첨부해 놓을 테니 누르시기만 하시면 접속이 되실 겁니다. 그럼 저처럼 접속이 되셨나요? 됐으면 원하고자 하는 코인을 검색을 해보셔도 되고요. 예를 들면 최근 오미세고가 보바 airdrop으로 강한 상승을 보여줬었죠. 오미세고를 검색을 해볼게요. 일단 업비트에 보시면 오미세고 한글 옆에 영어로 오엠지라고 써있을 거예요. 이거를 외워주시고요. 못 외우신다면 메모해 놓으셔도 좋습니다. coins라는 부분에서 오엠지를 입력해보시면 아래 오미세고가 영어로 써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눌러보시고요. 카테고리에서 meetup, release 등 원하시는 걸 누르셔도 되고요. 안 누르시면 전체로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럼 그대로 두고 검색을 해볼게요. 검색을 하셨으면 저처럼 십구 November 이공이일 보바 airdrop이 보일 겁니다. 한글로 해석을 해보면 보바 스냅샷이 찍혔으니 airdrop을 십일월 십구일날 진행을 한다라는 뜻이죠. 소스를 누르시면 해당 자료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그럼 영어로 이렇게 나와 있을 건데요. 구글 번역을 돌리셔도 되고요. 크롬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신 후에 한국어로 번역 누르시면 번역이 됩니다. 해당 내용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차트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구월 초중순에 airdrop 소식이 나왔었거든요. 그 소식이 나온 이후에 점점 수급이 들어오면서 대략 만 이천 원에서 최고가인 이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하지만 주의사항은요. 가능성을 염두에서 투자하는 거다 보니 백 퍼센트 다 올라간다라고 보장하기 힘들고요. 미리 검색을 해서 급등 나올 확률이 높은 가능성을 염두에서 투자하신다면 남들보다 싼 값에 더 크게 수익을 먹을 수는 있겠죠. 우리 구독자분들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잘 보셨나요? 코인 마켓칼의 정보는 코인 투자함에 있어 꼭 필요한 사이트고요. 호재 정보들을 미리 찾아서 분석한 후에 투자해보신다면 너무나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마인드 교육 규칙 매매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죠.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은 질문을 주셨던 규칙 매매인데요. 규칙 매매란 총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 혹시 모를 상황에 분할 매수를 진행할 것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비트코인의 현재 시세가 칠천삼백만 원이죠. 내가 사자마자 바로 올라가주면 너무나도 좋습니다. 하지만 꼭 생각처럼 되지만은 않는 게 현실이죠.
분할 매수의 좋은 점은 예를 들어 비트코인을 한 개를 샀다는 가정하에 보겠습니다. 나의 평단은 칠천삼백만 원이겠죠. 근데 반대로 큰 악재가 떠서 혹은 이유 모를 하락에 육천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럼 육천만 원에 한 개를 더 매수했다면 칠천삼백만 원의 평단이 육천오백만 원의 평단으로 줄게 되고 다시 회복해서 칠천삼백만 원까지 올라와 준다면 결국 비중 몰빵을 해서 보합이 되는 것보다는 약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으로 언제 매도하면 좋을지 행복한 상상이 되겠죠. 두 번째, 매수는 누구나 잘하죠. 사실 매도가 가장 중요한데요. 매도 예약 지정가를 활용할 것입니다. 매도 예약 지정가란 예를 들어 비트코인을 칠천삼백만 원 주고 샀습니다. 근데 팔천만 원까지 올라가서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대기 중이라는 가정하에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잠도 자야 되고 일도 해야 된다면 계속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비트코인을 하시고 나서 잠을 못 잔다는 분들이 꽤나 많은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시청 중이신 구독자분들께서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까요? 너무나 공감되는 부분이죠. 돈도 돈이지만 제일 중요한 건 나의 건강을 챙기는 일이죠. 그래서 방법을 말씀드리면 칠천삼백만 원에 매수했다는 가정하에 내가 보유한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수익 중인 상태에서 보유를 하고 있겠죠. 핸들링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위아래로 등락폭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어느 정도 지지를 잡아주고 이 정도까지 내려오면 수익에 만족하며 매도하겠다 라고 잡아두는 건데요. 매도에 들어가서요. 예약 지정가라는 게 있을 겁니다. 감시가격은 칠천구백만 원으로 걸어두고요. 매도 가격은 한도가 아래인 칠천팔백구십만 원 혹은 칠천팔백팔십만 원 이런 식으로 걸어두면 비트코인의 시세가 팔천만 원에서 하락을 맞아서 칠천구백만 원이 된다면 잠을 자는 동안이나 바쁘거나 일을 하는 동안에도 감시된 가격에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걸어주는 기능입니다. 즉 손절도 마찬가지긴 하겠죠. 한 번씩 연습 삼아 해보시면 좋을 겁니다. 세 번째, 매도를 하기 전 한 번쯤 생각하고 인내하기입니다. 다들 매도할 때 다른 불타는 코인을 보고 충동적으로 빨리 복구하고 싶은 마음에 손절하고 불타는 코인에 갈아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갈아타고 나서 더 오르고 복구했으면 다행인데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내가 사면 내려가네, 또 팔고 난 코인은 더 올라가 버려서 매수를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거죠. 물론 여태 수익을 잘 보셨다면 기준선을 잡아두고 손절하는 건 너무나 좋습니다. 현금 확보를 하기 때문이죠. 현금 확보의 중요성은 현금 회전율을 높일 수가 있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성급하게 불타는 코인에 뛰어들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간혹 오를 걸 알면서도 못 들어갔던 적이 있으시죠. 시드가 바닥이 나서, 혹은 시드가 없어서, 혹은 다 물려 있어서.
라는 말들을 매번 하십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앞으로는 꼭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렇게 총 세 가지의 규칙 매매를 배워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알면서도 안 했을 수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의 교육 영상을 총 집합해서 제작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모르는 것보다는 하나라도 아는 게 많으면 좋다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께서도 머릿속에 꼭꼭 집어넣으셔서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앞으로도 필요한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제작해보도록 하고요. 구독과 전체 알림을 꼭 해놓으셔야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보실 수가 있고 수익이 될 만한 정보들을 영상 혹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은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셨나요? 내가 나 자신을 무시하면 이 세상도 나 자신을 무시하게 됩니다. 자신을 칭찬하지 못하는 사람은 남도 칭찬하지 못하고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 남도 사랑하지 못합니다. 자신을 컨트롤하지 못하면 세상도 컨트롤하지 못합니다. 어떤 누구도 당신한테 안 좋은 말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주셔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자책하고 비난하지 마시고 자기 자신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에도 인생은 너무나 짧기 때문이죠. 저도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너무나도 멋지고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 되실 겁니다. 급등코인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길 원하신다면 아래 댓글에 코인대학티비 정보공유방 링크가 있을 겁니다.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릴 거고요. 신청자가 많아서 하루 이틀 지연되고 있습니다. 만약 빠른 연락을 원하신다면 이름 옆에 부자라고 입력해서 제출하시면 좀 더 빠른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목표하시는 꿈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성공을 위하여 화이팅!